어, 사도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이 오늘 본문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 사도 바울의 삼 차 선교 여행은 주로 에베소라고 하는 그러한 도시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에베소서 성경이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은 에베소를 중심으로 감당을 하였습니다. 에베소는 당시 로마 제국에 여러 주가 있었는데 아시아 주의 주도, 도청 소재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시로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이 사도행전을 우리가 강의하다 보면 이 사도 바울이 농촌이 아니라 도시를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바울의 선교를 도시 선교라고 그렇게 부를 수 있을 정도로 도시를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이 도시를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였는가? 바울이 도시를 좋아하는 도시 남자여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도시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하루속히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바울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 당시 도시를 중심으로 전도 사역을 하였던 것입니다. 만약 바울이 지금 이 시대의 복음을 증거한다면 뭐 서울과 여러 광역시를 중심으로, 도시를 중심으로 복음을 증거하였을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 이하는 사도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을 위해서 에베소에 도착하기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바로 사도 바울이 아니라 아볼로가 오늘 본문의 주인공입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아볼로. 여러분 기억하셔야 할 인물은 바로 아볼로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 아볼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죠. 이 아볼로의 출생지는 어디인가? 알렉산드리아였고 그는 유대인입니다. 아프리카 사람이 아니라 유대인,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고 그 에베소에 이르게 되었는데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다. 이것이 그에 대한 한 줄 소개입니다. 이 알렉산드리아는 북아프리카 이집트에 있는 도시로서 당시 로마 제국 가운데서 로마 다음으로 두 번째 도시, 굉장히 큰 도시가 바로 알렉산드리아였습니다. 도시가 크다 보니 알렉산드리아에 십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은 유대인들이 거주하고 있었는데 아볼로도 그들 중에 한 명이었고 태생이 바로 알렉산드리아가 태생이었지만 유대인의 정체성, 정체성을 가지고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아볼로가 에베소에 오게 된 것이죠. 그는 언변이 좋았습니다. 언변이 좋다는 것은 말만 잘하는 말쟁이가 아니라 학식이 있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사람이 머리에 든 것이 있어야만 여러 가지 유창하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아볼로는 학식도 많았고 그래서 언변도 뛰어난 그러한 사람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성경에 능통한 자였고 성경에 박식한 자였습니다. 이십오 절에 그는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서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쳤다. 복음을 일찍 받아들이게 되었고, 그리고 열심을 가지고 예수에 관한 것을 잘 배워서 자세히 말하며 가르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벨, 이 아볼로가 어떻게 해서 주의 말씀을 잘 증거하며 가르치게 되었는가? 이유는 뭐냐면 잘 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배웠기 때문에 그는 예수에 관한 것을 사람들에게 자세히 말하며 가르칠 수가 있었던 것이고, 이 아볼로에게는 열심이 있었습니다. 어떤 열심입니까? 주의 말씀에 대한 열심이 있었고 열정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자세히 주의 예수에 관한 것을 말하며 가르쳤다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며 그리고 정확하게 예수에 관한 것을 그는 말하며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볼로가 모든 성경에 관한 것을 완벽하게 알았던 것은 아니죠. 오늘 말씀 보시면 이 아볼로가 세례 가운데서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세례 요한의 세례가 어떤 세례였습니까? 물세례였습니다. 요한이 말한 세례는 회개의 세례였죠. 요단강에서 많은 사람이 세례 요한에게 찾아와서 물세례, 회개의 세례를 받지 않았습니까? 이 아볼로가 물세례만 알았다. 무슨 말을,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회개의 세례는 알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세례는 어떤 세례였습니까? 성령 세례였죠. 그리고 불 세례였습니다. 하지만 이 아볼로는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물세례, 회개의 세례만 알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불세례, 성령 세례에 대해서는 몰랐던 것입니다. 그런 말씀에 박식하였지만 모든 것을 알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성경에 대해 완벽하게 알 사람은 없습니다. 신학 박사라 할지라도 신학대학 교수라 할지라도 성경을 완벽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박식한 사람도 모르는 것이 있을 수가 있는데 아볼로가 무엇을 몰랐는가? 바로 성령 세례와 불 세례에 대해서 그는 알지 못하였던 것이죠. 하지만 그가 이 에베소의 회당에 와서 담대하게 말을 합니다. 예수에 관한 것을 전도하였죠. 그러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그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야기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 아볼로가 에베소 회당에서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전하였을 때 그의 말을 잘 듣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무언가 허점이 있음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어, 이 브리스길라, 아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의 말을 다 들은 다음에 조용한 장소에 그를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이 점이 당신이 부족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부족한 하나님의 도 말씀에 대해서 정확하게 풀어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 점이 어떤 점인지 나와 있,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아볼로에게 부족했던 부분에 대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이 아볼로의 부족한 점을 조용하게 채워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볼로는 에베소에 와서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통하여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발견하게 되었고 하나님 말씀을 보다 더 정확하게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대충 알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사람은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통하여서 나의 부족한 성경에 대한 관한 부분들을, 예수님의 관한 점들을 배울 수 있어야 되고 부족한 점들을 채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레아 성도들이 그러하였죠. 베레아 성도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받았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던 것입니다. 베레아의 성도들은 주일날 말씀을 듣고 그냥 잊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그 주일날 받은 주의 말씀을 이것이 정말 그러한가 하여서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던 것입니다. 정말 그것이 주의 말씀인가, 정확한 말씀인가 상고하였던 것이죠. 여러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그 아볼로에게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말했던 것처럼 그 말씀의 정확함을 위해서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어야 되고, 아볼로가 그 부부의 말을 들었던 것처럼 누군가의 말이 맞다면 그 말을 들을 수 있어야만 정확하게 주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말을 하기도 하고 들을 때 중요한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처럼 조용하게 조용한 자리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공개적인 자리에 누군가에게 망신을 주어서는 안 될 것이고, 그를 데려다가 조용히 말할 때 그 사람이 잘 들을 수가 있고 자신의 부족한 성경에 관한 부분들을 채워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볼로가 에베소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하여서 주의 말씀을 보다 더 정확하게 알게 되자 그들은 이제 아가야 지방으로 건너가고자 합니다. 아가야의 수도가 바로 고린도란 도시인데요. 고린도 역시 당시 대도시였습니다. 이 에베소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마치자 그는 이 아볼로가 더 이상 머물지 않고 다른 도시인 고린도 아가야 지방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자 에베소의 형제들은 그를 격려합니다. 고린도에서 아가야 지방에서 주의 말씀을 잘 전하십시오 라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아가야에 살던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서 아볼로를 잘 도와주시고 영접해 주시고 편의를 봐달라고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 아볼로가 아가야에 가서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도 많은 유익을 주게 되었고, 또한 아볼로가 아가야 지방에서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불신자에게 증언하였습니다. 무엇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였는가? 자신의 언변과 자신의 많은 학식으로서가 아니라 피에이치디 박사 학위로서 예수를 전한 것이 아니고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그런 증거했습니다. 물론 이미 예수를 믿은 자에게도 많은 유익을 주었지만 왜 아볼로가 아가야에 갔는가? 성경을 통하여 불신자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기 위해서 그는 아가야 지방에 갔고 자신의 언변, 자신의 학식이 아니라 말씀을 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였습니다. 그의 증언은 힘이 있었고 그 결과 그는 아가야에 있는 공중 앞에서, 공중이 무엇입니까? 많은 무리들 앞에서 일지라도 힘있게 복음을 증거하였을 때 마침내 유대인의 말을 이기게 되었습니다. 그는 혼자였고 유대인들은 다수였지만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겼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그 고린도의 유대인들은 무엇이라고 말하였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반박했습니다. 지금도 이 땅의 유대인들은, 수많은 유대인들은 동일하게 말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렇게 말하죠. 하지만 아볼로는 성경을 가지고 아가야의 많은 유대인들 앞에서, 공중 앞에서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힘있게 증거하였는데, 그는 혼자였고 사람들은 다수였지만 조금도 밀리지 않고 그들의 반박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볼로가 아가야 지방에서 성공적으로 전도한 데는 두 가지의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이 무엇입니까? 아볼로 주위에 아볼로 아끼고 도와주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여러분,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이 아볼로를 사랑하였기 때문에 애정을 가지고 아볼로의 부족한 성경에 대한 곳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주었고 보충해 주게 되었고 정확하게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 부부가 아볼로를 도와주었던 것입니다. 또한 에베소에 믿는 많은 형제들이 아볼로를 격려했습니다. 아가야 지방으로 간다고 했을 때 격려하였고 용기를 주었습니다. 당신은 아가야 지방에 가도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격려해 주었기 때문에 그 격려의 힘을 입어서 아볼로가 아가야 지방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이 아볼로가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주의 말씀을 잘 전하게 되었고 마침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힘있게 아가야 지방에서 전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월 첫 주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구 개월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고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난 구 개월 동안 누군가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한 적이 있으십니까? 지난 구 개월 믿지 않는 누군가에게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힘있게 전한 적이 있습니까? 만약 없다면 우리는 지난 구 개월 헛산 겁니다. 정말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하고 우리가 무엇하며 구 개월을 살았는지 지난 구 개월, 지난 삶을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아볼로처럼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힘차게 말하지 못한 이유, 전도하지 못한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여러분에게 전도의 동역자가 없었기 때문에, 혼자 신앙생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격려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를 다닐 때, 신앙생활을 할 때 동역자가 없고 나 혼자 덜렁덜렁 교회에 나오면 그 신앙은 굉장히 허약합니다. 겨우 내 신앙 근근히 유지하는 정도에 불구하고 다른 사람에게 전도할 마음조차 없는 거예요. 왜 여러분의 신앙이 힘이 없는가? 혼자 신앙을 하기 때문에. 신앙의 동역자가 없다면 다른 사람의 전도는커녕 겨우겨우 내 신앙 유지하며 겨우겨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동역자가 나에게 있고 나를 격려하는 전도의 동역자가 있다면 힘을 내어서 함께 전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전도하지 못한 첫 번째 이유는 나에게 전도의 동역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전해야 할 전도의 메시지가 없는 것. 나의 전도의 메시지가 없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에 가서 말씀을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한 번도 지난 구 개월 동안 전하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영어를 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께서 영어 뭐 중학교, 고등학교, 지금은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를 배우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학교에서 오랜 시간 동안 영어를 배웠어도 여러분 외국인에게 가서 대화해 본 적이 있나요? 왜 영어를 배웠지만 우리가 외국인에게 영어를 못하는가? 첫 번째는 영어에 울렁증이 있고 두려움이 있으니까 버벅거리면서 접근조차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아무리 영어를 공부했어도 내가 정확히 알고 있는 expression, 영어의 표현을 알지 못하면 갈 수가 없고 그 말을 붙일 수가 없어. 내가 정확히 알고 있는 영어 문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두 번째는 내가 알고 있는 정확한 표현이 없다면 아무리 영어를 배웠어도 말 한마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정확한 영어 문장을 알고 있고 주위에서 격려해주고 괜찮아, 실수도 괜찮아라고 하면 격려해 줄 때 외국인에게 나아가서 말을 붙일 수가 있고 그들과 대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정확히 알아야 되고 성경을 통해 예수가 그리스도란 나의 확신이 있어야만 누군가에게 가서 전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전도가 안 된다, 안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아니 전도할 수 있어. 누군가에게 격려해 줄 때 격려의 힘을 입어서 우리는 전도의 삶을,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서로를 격려하며 주의 말씀을 정확히 알 때, 주의 말씀에 사로잡힐 때 우리는 아볼로처럼 누구 앞에서라도 힘있게 공중 앞에서도 담대하게 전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도는 결코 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전도는 성도들과 함께, 교회와 함께, 더 나아가 주님과 함께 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전도하고 전도의 좋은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전도는 한마디로 농사를 짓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봄에 씨를 뿌리게 되고 가을에 추수를 하게 됩니다. 이 가을이 좋은 계절인 것은 날씨도 좋지만 특별히 열매가 많기 때문에 이 가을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 두동 주말 농장, 이제 올해 여러 농사를 지었는데요. 지난주에 고구마 농사를 이제 짓게 되어서 좋은 고구마를 수확을 하였습니다. 저도 오늘 아침 식사할 때 고구마를 먹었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하나를 먹어도 맛있고 참 든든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두동 주말 농장에서, 우리 교회 농장에서 캐낸 고구마는 하늘에서 만나처럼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주말 농장을 위해서 일하신 장로님, 권사님은요, 거의 매일 출근하듯이 농사일을 하셔, 새벽기도에 마치고 가셔서 그 농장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습니다. 정말 귀한 수고를 하셨고, 그 장로님, 권사님 외에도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도 많으세요. 유소년부 아이들, 초등학교 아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씨를 뿌렸고요. 청년들은 더운 날씨에 가가지고 농기구를 쓰면서 땀을 흘렸습니다. 온 많은 성도들이 도와주었기 때문에 이번에 농사를 짓게 되었고 좋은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또한 농사는 하늘이 짓는다, 그 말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햇빛을 주시고 비를 주셨기에 이 가을에 아름다운 귀한 열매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배추씨도 뿌렸다고 합니다. 요즘 배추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우리 교회 김장을 위해서 수백 포기의 배추씨를 뿌렸는데, 여러분, 씨를 뿌린 다음엔 그 다음에 수분이 있어야만 씨가 잘 자랄 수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번에 씨를 뿌린 다음에 비가 왔다고 해요. 그래서 씨가 지금 배추씨가 잘 자라고 있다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농사도요, 결실을 거두기까지는 사람이 할 일이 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어울려져 갈 때 마침내 귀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처럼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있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그것을 몰랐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어떤 사람은 바울에게 속하여 있고 어떤 사람은 아볼로에게 속해 있다. 나는 바울 때문에 예수 믿었고 아볼로 때문에 예수 믿었다 라고 말하였지만 그들의 말은 잘못된 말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아볼로가 무엇이며 바울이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도 아니고 아볼로 한 사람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도 아니고 바울의 도움도 필요하고 아볼로의 도움도 필요하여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라고 바울이 말하였습니다. 나는 심은 것에 불과하고 아볼로가 물을 주었다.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다. 그런즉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 뿐이니라. 물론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다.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는 복음의 말씀에 씨를 뿌립니다. 그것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가서 물을 계속 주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실 때 마침내 전도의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죠. 한 사람의 힘만으로서는 전도의 열매를 거둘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주말 농장 농사를 온 성도들이 함께 짓는 것처럼 한 사람 전도하기 위해 우리 교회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야만 좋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씨를 뿌리는 사람도 필요하죠. 날마다 물을 주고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도 필요하고 다 하나님의 동역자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사람들의 수고도 귀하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상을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 작은 씨가 뿌려져서 열매를 거두는 것, 정말 신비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신비와 재미 때문에 힘이 들어도 농사를 짓는 것처럼 말씀의 씨를 뿌리고 물을 줄 때 언젠가 거두게 될 놀라운 영혼의 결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수고롭지만 전도의 씨를 뿌리고 물을 주면서 귀한 전도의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결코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격려하면서 전도의 좋은 동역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주님과 함께 주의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여 전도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전도의 동역자가 있고 여러분이 주의 말씀에 사로잡힌다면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아볼로가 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을 것이고 전도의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 이천 년 전 그 에베소와 아가야의 아볼로처럼 힘있게 예수님은 그리스도임을 전하면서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마땅히 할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이번 가을에도 그 어떠한 전도의 열매도 거둘 수는 없을 것입니다. 농부가 할 일이 있고 하늘이 내려주는 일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해야 할 그 일을 할 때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이번 한 주도 영적인 벙어리처럼 살아가시면 안 됩니다. 해야 할 말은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께서 이번 주에 누군가에게 반드시 해야 할 말은 어떤 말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다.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그 말을 여러분께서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이 말을 하셔야 됩니다. 다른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정말 해야 할 한 가지 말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 이 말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꼭 누군가에게 하셔야 되고 매일 하면 더 좋습니다. 하루에 한 번 이상 내가 누군가에게 해야 할 말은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다. 성경을 가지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에서 로마까지 가지 않습니까? 로마에 가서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찾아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합니다. 로마의 사람들에게 주의 나라를 전파하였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담대하였고 그 어떤 거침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가르쳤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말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그리고 더 나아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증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전도의 동역자가 되고 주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므로 말미암아 이번 한 주 아볼로처럼 모든 사람들 앞에서 힘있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함으로 이 가을 영혼의 귀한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